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신승목입니다. 2021년 2월 11일, 예, 설 명절의 첫 연휴, 예, 첫날입니다. 저는 이 시간, 예, 경찰청, 서울시 서대문구 미근동 경찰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예. 방금 야간에 경찰청에 방문해서 급한 건 아닙니다만 제가 그동안 밀렸던 고발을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계속 해야 되겠어서 고발장을 그 야간에 접수를 했습니다. 예. 아, 예, 별공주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예. 경찰청 이 시간에 제가 오면서 느꼈는데 설 명절 이제 연휴의 첫날이다 보니까 시내 그리고 대중교통에 이용하시는 시민분들이 안 계세요. 그러면서 느낀 게, 아, 이런 설 명절 연휴에도 우리 국가 국민을 위해서, 그렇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시는, 예, 국군 장병 여러분, 그리고 소방관 여러분, 그리고 경찰 여러분, 해양경찰 여러분, 그리고 사회 보이지 않는 곳곳에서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 그리고 편의를 위해서 열심히 휴일에도 불구하고 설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헌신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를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예, 갖게 됐습니다. 예, 민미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바이올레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지금 경찰청에, 예, 뒤에 보이시나요? 뒤쪽에 경찰청인데 불이 꺼져 있어서 경찰청 그 마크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 야간에 지금 민원실에서 그 고발장을 접수를 했는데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밀린 고발이 워낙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 연휴에도 저는 적폐 세력들 고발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적폐청산에는 밤낮이 없고 휴일이 없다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린 것 외에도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그렇죠, 계시기 때문에 코로나19를 거의 완벽하게, 예, 방역을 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시기는 많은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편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오늘 고발 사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호사카유지 교수님에 대한 이제 고발을 이제 제가 진행을 했는데요. 여러분께서도 아시다시피 호사카유지 세종대 교수님께서는 너무나 많이 큰 일, 좋은 일을 하시고 계십니다. 예, 이런 분에 대해서 빨갱이라고 욕설 및 허위사실을 유포한 그런 극우 세력들이 있습니다. 친일 세력들이 있는데 이들에 대해서 방금 그 호사카유지 교수님에 대한 모욕 및 그 명예훼손, 예, 형법상 모욕과 그리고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예, 명예훼손 위반으로 이제 고발장을 야간에 접수를 했고요. 계속해서 친일 매국 세력들에 대해서는 향후 제가 호사카유지 교수님에 대한 모욕, 협박, 그리고 명예훼손, 그리고 업무방해 혐의 등으로, 예, 계속해서 내일도 그렇고 모레도 그렇고 계속해서 열심히 밀린 고발을, 예, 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오늘 고발한 그 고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마스크가 자꾸 올라왔네. 예, 1번, 예, 호사카유지 세종대 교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민이자 위안부 문제, 독도 문제, 그리고 한일 역사 문제 등에서 국내적으로 가장 활발히 활동하는 진보와 보수를 떠나 대한민국 남녀노소 많은 국민이 존경하는 우리의 영웅입니다. 예, 이니덕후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네. 두 번째, 예, 조정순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예. 두 번째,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일본 제국에 의해 강제 동원된 당시 힘없는 우리나라가 국가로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지켜주지 못한 우리의 마음 아프고 슬픈 역사이자 진실입니다. 그렇죠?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이 강제 동원됐다는 사실은 역사적 사실이자, 예, 진실이고 아픔입니다. 세 번째, 이와 같은 사실을 국내적으로 알리며 가장 활발히 활동하는 호사카유지 세종대 교수를 공공연하게 특정해 빨갱이, 호사카유지 세종대 교수님을 특정을 해서 빨갱이라고 욕설을 하고, 참, 이 말 제가 종간나 새끼라고 또 욕설을 했어요. 어떤 정신 나간 유튜버가요. 예. 이런 경멸적인 모욕적인 표현과 함께 호사카유지 교수가 관련 도서 신친일파 반일 종족주의 거짓을 파헤친다.
등 다수의 책을 출간하며 방송 출연 등 모든 활동이 피고발인이 속한 친일 세력의 입장에서는 일본군 위안부가 강제 동원된 것이 아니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친일 매국 세력들은 일본군이 강제로 위안부 할머니들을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역사를 반일 종족주의 이영훈 등 그런 친일 매국 세력들은 이 역사를 부정하고 왜곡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사실이죠. 예? 그러면서 호사카유지 교수님께서 국민들을 빨갱이로 만들라고 그런다고 하는 뭐 기가 막힌 허위사실을 유포했습니다. 이와 같이 이들 친일 세력의 행위는 역사를 부정하고 왜곡하는 반역적이고 반민족적 행위로서 호사카유지 교수님에 대한 악의적 비방 목적의 음해를 하고 비방하는 명백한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입니다. 4번 피고발인의 파렴치한 위법행위에 대해 많은 국민의 염원을 받들어 국민 여러분들의 염원을 받들어서 형법 제311조 모욕죄 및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예, 명예훼손입니다. 예. 이 두 법률 위반으로 고발하오니 철저히 조사하여 엄벌에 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형법 제311조는 모욕죄이기 때문에 고소권자인 호사카유지 교수님의 직접 고소를 해야 합니다만은 제가 국민 <laughs> 여러분들의 염원을 받들어서 고발해야 하기 때문에 향후에 교수님의 처벌 의사 확인서를 반드시 받아서 제출해서 예, 고발 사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2월 11일 예, 국민 여러분들의 염원을 받들어 국민이 적폐청산에 앞장섭니다 라는 취지로 활동합니다. 예, 적폐청산 국민참여연대 14,319명 예, 대표 고발인 예, 신승목이었습니다. 예. 아, 예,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뭐, 서대문구 미근동, 저 그 뒤에 보이시나요? 예, 뒤쪽에 이제 경찰청, 예, 건물인데, 야간이라, 연휴 야간이라, 물론 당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경찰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께 고발장을, 전달해 드렸고요. 다음 주 월요일, 예, 15일 월요일이 되면 아마 민원실로 다시 내려보내서 정식 접수를 할 것으로, 예, 할 것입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적폐 세력의 망언, 망동, 온갖 위법행위로 인해 많은 여러분들께서 분노하시고 스트레스 받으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와 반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뭐 작년 추석 연휴 첫날에도 적폐 세력도 고발을 했는데 올해도 마찬가지로 설 연휴 첫날에도 적폐 세력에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적폐 세력들은 온갖 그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파렴치하고 비열한 짓을 동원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반해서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적폐청산에서는 밤낮이 없고 휴일이 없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낮에 뭐 고발장을 짧게 모욕죄하고 명예훼손이니까 짧게 할 수도 있었지만은 요 고발에 대한 내용도 충실히 써야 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심혈을 기울여서 써가지고, 그리고 좀 지금 이 시간 좀 약간 늦은 시간입니다만은 그래도 야간에 경찰청에 이제 고발을 한 것입니다. 예, 바이올렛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예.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적폐 세력들이 온갖 망언과 망동을 하고 <clears throat> 위법행위를 저지르고 지난 2주 동안 조국 전 장관님의 자녀인 조민 씨에 대해서 진짜 비열하고 파렴치한 위법행위를 자행하고 허위사실을 유포하면서 국민 여러분들의 분노를 자아내고, 예, 뭐 고통을 안겨줬는데, 그 적폐 세력들은 어제 5명 다 이제 몰아서 고발을 했습니다. 예. 물론 제가 제때 하지 못한 거는 여러분께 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그렇다고 또 안 할 수도 없기 때문에 몰아서 <laughs> 고발을 어제 했고요. 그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호사카유지 교수님, 예, 그 교수님은 반드시 우리 국민이 지켜야 됩니다. 예. 호사카유지 교수님처럼 지금 한일 문제, 독도 문제, 위안부 문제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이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적폐 세력, 저 친일 세력들, 극우 세력들에게 타겟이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안경이 김이 서려서 안경을 벗겠습니다. 이런 교수님, 학자분을 지키지 않으면은 안 됩니다. 예. 저들은 작년에 11월부터 12월 초까지 6주 동안 호사카유지 세종대 교수님이 근무하시는 세종대 앞에서 온갖 망언을 하고 폭행, 폭언에 마스크도 쓰지 않고 집회를 개최를 하면서 온갖 위법행위들을 저질렀어요.
예, 소피 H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호사카유지 교수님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국민들이, 많은 국민, 남녀노소 국민들이 존경하고 계신 분입니다만은 정치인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 좀 뭐랄까, 호사카유지 교수님을 대해서 나서서 이렇게 좀 보호하고 지켜드리는 그런 좀 것들이 좀 약합니다. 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그 당시에 적폐 세력들 상대하고 했는데 제가 여러 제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제가 제때 이 적폐 세력들, 친일 매국 세력들을 고발 2건 하고 12월 달인가 하고 제가 그동안 진행을 못했어요. 그래서 상당히 마음에 걸리고 제가 죄송스럽고 했는데 이번에 어제 고발을 5건 한 거 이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또 내일도 나머지 <laughs> 이 극우 세력들, 친일 매국 세력들 유튜버 그런 애들을 고발을 할 것입니다. 예. 밀린 고발 반드시 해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만은 저들이 감히 함부로 호사카유지 교수님에 대해서 모욕을 하거나 음해 비방을 하지 못할 것이라고 봅니다. 예. 오직 법과 원칙, 저들에게는 고소 고발을 통한 응징만이 있을 뿐 절대로 저런 친일 매국 적폐 세력들에게는 관용이나 용서 그런 건 필요 없습니다. 예. 아, 예, 이양선 선생님 맞습니다. 예, 가세연. 예, 가로세로 연구소 강영석, 김영호, 김영희, 김세의도 얘네들도 고소 고발 단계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봤을 때 중앙지검에서 지금 경찰에서 기소 의견을 송치된 거 몇 건이 있는데 서울중앙지검에서 기소를 안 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기소돼서 재판 중인 사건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가세연, 얘네 강영석, 김영호, 김세의도 추가 기소를 하면은 얘네들은 반드시 감옥에 갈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 말씀으로 제가 한 몇 주 전인가 댓글을 봤는데 그분이 가로세로 연구소 그 유튜브를 봤나 봐요. 그러면서 신승목 제가 이제 자기들을 고발했다는 말을 했다고 하면서 곧 자기들도 뭐 구속될 것 같다고 그렇게 뭐 걱정한 것처럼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자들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뭐 작년에 그 전에 뭐 신천지 이만희하고 뭐 악수했다는 그런 뭐 허위사실 유포해가지고 경찰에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가지고 강용석 등을 경찰에서 불러서 이제 조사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토록 강용석, 김영호, 김세의는 걸린 사건들이 워낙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들은 시기 문제지 반드시 감옥 갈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가로 세로 연 것은 확실하고요. 그 외에 이제 윤서인도 제가 열심히 집중한 결과 이제 고소 고발거리 하나 찾았어요. 예. 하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준비할 것이고, 일단은 밀린 고발, 지금 호사카유지 세종대 교수님에 대해서 제가 나서서 좀 지켜드리고 했어야 되는데 고발 여러 상황으로 인해서 1, 2차 고발하고 그 이후에 많이 못했었는데 오늘 <laughs> 예, 설 연휴 첫날 다시 추가적으로 모욕과 명예훼손하고, 앞으로도 이 극우 세력들의 친일 세력들에 대한 고소 고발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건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은 감히 우리의 중요한 그 주요 인사인 문재인 대통령님이나 조국 장관님, 그리고 또 고위공직자뿐만 아니라 그 우리의 영웅, 예, 호사카유지 교수님에 대해서 저 적폐 세력들, 친일 극우 세력들이 감히 망언망동을 그리고 위법행위를 하지 못할 것이라고 봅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어떻게든 제가 힘 닿는 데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려고 하고, 단지 교수님께는 제가 너무나 죄송해요. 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은 제가 좀 정상적이었으면은 벌써 고발을 했어야 되는데 좀 여러 가지 제 사정으로 인해서 이렇게 제때 고발을 못하고 좀 늦어진 점에 대해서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저는 경찰청 서울 서대문구 미군동 경찰청 앞에서 오늘 호사카유지 세종대 교수님을 모욕 명예훼손한 극우 친일 유튜버에 대해서 형법상 모욕과 정보통신망법 위반 명예훼손으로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저는 이제 방송을 이만 마치고 이제 다시 귀가한 다음에 또 내일 고발할 거 열심히 또 고발장 작성하겠습니다. 저는 고발장 접수하는 거 외에 보통 이렇게 그 시간 외에는 거의 모든 시간을 지금 고소고발을 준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빙산하고 똑같아요. 빙산에 드러난 윗부분의 고발이라면은 그 바다 속에 가라앉은 빙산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 훨씬 많은 것처럼 제가 고발하는 것은 그 일부 앞에 보이는 거지만은 고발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제보받고 증거로 법리 검토하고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이 많이 있어요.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고발 폭탄? 고발해야 될 사건들이 너무나 많이 밀려 있어서 뭐 어떻게 보면은 이게 뭐 변호사들이나 다른 뭐 직업적으로 그렇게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건이 다 돈이지 않습니까? 뭐 그 사람들은 좋아하겠지만은 저는 뭐 그들하고는 달리 국민 여러분들의 염원을 받들어서 적폐 세력들을 응징하기 위해서 고발하는 거니까 저는 저들보다 달리 오히려 더 책임감, 사명감을 갖고 고발장 하나하나에 온 심혈을 기울여서 작성을 하고 법리 검토를 하고 그리고 이렇게 고발을 행동으로 실천을 하는 것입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여러분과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예, 여러분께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저는 서대문구 경찰청 앞에서 고발을 마치고 여러분께 고발 관련돼서 요거를 안 드렸구나. 제가 요거 하나 보여드려야 됐다. 예, 예. 호사카유지 교수 모욕 명예훼손한 유튜버에 대한 모욕 및 정보통신망법 위반 고발장, 예, 이 내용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예. 예. <laughs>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러분, 저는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편안한 밤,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예. <laughs> 저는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